송파의 내일을 고민하는 박종현 의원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내용은 지난 3월 강제경매 사태 이후 잠실 센트럴파크 청년안심주택에서 제가 수없이 청년들에게 직접 들어온 그들의 목소리입니다. 청년들은 전세 사기를 피해 정책사업이라는 가장 안전해 보이는 우산 아래로 들어왔지만 행운처럼 보였던 그 우산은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고 오히려 날카로운 검이 되어 그들의 삶을 무너뜨렸습니다. 참담한 현실입니다. 청년안심주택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청년 주거 불안을 해결하겠다며 내놓았던 대표 브랜드 사업입니다. 본래 역세권 청년주택으로 시작했던 이 사업은 민간이 짓고 서울시가 용적률 상향, 세제 감면과 같은 인센티브를 주면서 일부를 공공임대로 매입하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구조였습니다. 오 시장은 23년 4월 사업 범위를 확대하고 주거 면적을 늘리고 임대료와 관리비를 10%포인트 인하한 청년 안심주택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내걸었습니다. 목표치를 2배로 잡아 2030년까지 12만 가구 공급을 약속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 안심주택에서 청년들은 자신들의 전 재산이 걸린 보증금을 두고 가슴을 졸이고 있습니다. 보증금 미반환으로 인해 계획했던 삶들이 무너졌고 취업도 결혼도 미루거나 포기해야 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건강을 잃는 청년도 있습니다. 변호사 상담비에 각종 서류 비용까지 감당하면서 발품을 팔아 여기저기 도움을 요청했지만 서울시도 송파구청도 사업 시행자도 책임 있는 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청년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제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그리고 절규합니다. 왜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까? 청년들은 사태가 발생한 지난 2월 말부터 줄곧 오세훈 서울시장과의 면담을 요구해왔습니다. 누가 보아도 명백한 서울시의 정책 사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6개월 만에 어렵게 자리에 마주한 오 시장은 절반쯤 반말을 섞어가며 청년들의 절규를 끊고 훈계하듯 말했습니다. 청년 안심주택은 서울시가 하는 사업이 아니다. 서울시 로고가 붙었다고 서울시에 책임이 생기는 것도 아니다. 이런 말들은 청년들이 왜 그를 만나려 했는지를 송두리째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과가 있을 때는 본인의 브랜드로 가져가고 실패는 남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오세훈표 브랜드 행정의 실체였던 것입니다. 청년들이 간절히 원했던 것은 그저 어른다운 책임 있는 사과였습니다. 그러나 오세훈 시장은 사과는 책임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그 순간 청년들은 더불어 살아가는 민주사회의 시민의 구성원이 아니라 문제를 일으키는 말썽꾸러기 취급을 당했습니다.
관련된 시정질문에서 오세훈 시장은 다음과 같이 답변을 합니다. 구청들이 앵간히 말을 안 듣는다. 사고는 구청에서 치고 수습은 서울시가 한다. 오세훈 시장님, 송파구청장이 시장의 부하 직원입니까? 청년 안심주택이 송파구 자체 사업입니까? 함께 책임지고 협력해야 될 자치구를 하급기관으로 치부하는 발언이었습니다. 이것은 책임을 회피하고 분산시키려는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사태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름만 그럴듯했던 그의 주거정책은 다른 곳에서도 이미 실패로 드러납니다. 자랑하던 신통기획 138개 지구 중 설립된 조합은 22곳, 착공은 미미합니다. 모아타운 114개 지구 중 실제 착공은 단 한 곳에 불과합니다. 행정 절차의 숫자는 화려하지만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는 아직 나타나지 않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 오세훈표 브랜드 행정의 민낯입니다. 이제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 사태에 대해 책임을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청년들에게 사과하십시오. 그러지 못하겠다라면 지금이라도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시민들의 삶을 무너뜨린 정책에 대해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선출직 공직자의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서울시는 퇴거 희망 청년들의 보증금부터 우선 신속히 지급해야 합니다. 피해 청년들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도받고 서울시 명의로 경매 배당에 참여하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신속한 방법입니다. 성과만 챙기고 실패는 남에게 떠넘기는 행정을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보여주시기 브랜드 행정이 아니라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책임 행정으로 돌아오십시오. 우리 송파구에도 요청합니다. 피해 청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고민해 주십시오. 서류로만 모니터하고 기능하지 못하는 TF 대신에 거기에 지금 있는 청년들을 찾아가 삶을 직접 챙겨주십시오. 할 수 있다면 관련 행정비용을 지원하고 심리상담 지원을 통해 마음이라도 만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다시 웃을 때까지 저는 이 자리에서 이 문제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